안녕하세요. 5월 1일 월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10장 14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코로나가 출국을 막고 있었다가 이제는 그러한 출국 제한이 풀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 특별히 TV 프로그램을 보면 그 어느 때보다도 여행을 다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런 프로그램들을 보다 보면 가끔씩 국경을 넘는 장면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빠지지 않는 기념사진이 있는데 한쪽 발은 이쪽 나라에 또 다른 한쪽 발은 저쪽 나라에 두고 나서 사진을 찍는 것이지요. 그런데 신앙에 있어서는 이쪽과 저쪽의 경계 사이에서 그렇게 줄타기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오늘 본문을 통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관찰 질문 1번을 먼저 보겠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피하라고 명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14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상 숭배를 피하라고 가르칩니다. 고린도 교인 중에는 우상 숭배에 참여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들이 정말 우상을 섬기는 일에 동참하여서 하나님도 신으로 섬기지만 다른 우상들도 동시에 같은 신으로 섬겨서 그러한 다신론적인 신앙의 태도를 가지고 우상 숭배에 참여한 것인지, 아니면 당시의 문화적 관습이 그저 그러하였기 때문에 아무런 이유 없이 문화적 관습에 따라서 그러한 우상숭배의 제사에 참여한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결국 바울은 우상숭배에 진심으로 참여하는 것이든 단지 문화적 관습으로 인한 참여이든 그 모든 것들에 있어서 피하라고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관찰 질문 2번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행했던 성만찬에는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까? 16절과 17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초대교회 교인들은요, 모일 때마다 성찬을 나누었습니다. 성찬에서 먹는 떡과 잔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상징하고 그리스도의 몸인 떡과 그리스도의 피인 잔을 먹고 마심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연합되어진 공동체임을 확인하게 되어지는 그런 성령 안에서의 교회를 확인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떡과 잔을 먹는 모든 자들에 대하여 그리스도의 몸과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참여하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교제를 나누고 있다라는 그러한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관찰 질문 3번입니다. 바울이 이방인의 제사에 참여하지 말라고 권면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20절 말씀부터 차례대로 살펴보면요. 20절에서는요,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에 대해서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이는 마치 성찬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교제함과 같이 귀신과 교제하는 행위다 라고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21절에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할 것이라고 정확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의 참여와 성찬의 참여는 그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이냐 귀신이냐 그 대상이 다를 뿐, 그 참여한다라는 그 의미, 교제를 한다라는 것, 연합한다라는 것에 있어서는 같다라는 것이죠. 우상 숭배의 제사에 참여하는 것은 곧 귀신과 교제하고 귀신과 연합하였다라는 것을 의미하며, 주의 만찬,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그리스도와 교제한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와 사탄의 권세, 그 귀신과 함께 교제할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때문에 바울은 주의 잔과 귀신의 잔, 그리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할 것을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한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이 일에 하지 않더라 할지라도, 그것이 문화적 관습이라 할지라도 바울은 그것에 참여하는 것을 피하라라고 강력하게 강조하고 있음을 오늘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이 다른 곳에 돌려지는 것을 노여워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모든 것들은 다 우상이 됩니다. 예수님과의 교제와 거룩한 생활을 방해하는 것들, 내 양심과 마음의 죄책감을 남기는 행위들, 신앙적인 걸림을 느끼게 하는 것은 모두 다 우리가 피해야 할 우상과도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사회적 관습이니까, 이것이 상식이니까, 혹은 이것을 하는 것이 나에게 있어서 이로우니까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주께 속한 자라고 이야기하면서도 단 한 번 눈 감으면 됐지라는 그러한 타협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행하는 것은 마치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같이 참여하는 것과 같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라고 여겨진다면 이유를 불문하고 우리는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이유를 대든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핑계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한 발은 예수님께, 한 발은 우상에 둔 채 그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는 우리가 아니라 나에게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와 거룩한 생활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피하고 온전하고 참된 성령의 교제와 거룩으로 삶의 모든 순간들을 채워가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